티니핑 디자인이라 어린이용으로 생각했는데 어른용으로 먼저 출시돼서 홈쇼핑으로 유명해졌다가 어린이까지 같이 섭취할 수 있도록 기존 제품에서 디자인만 변경되고 성분은 그대로 재출시된 면역 팔십팔 골드입니다. 면역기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청국장균 배양 정제물 폴리감마글루탐산 칼륨 천 밀리그램, 일일 섭취량은 이 포 삼십 그램입니다. 청국장균 배양 정제물이라 맛이 어떨지 궁금했는데 사과주스처럼 새콤달콤한 맛으로 맛이 정말 좋습니다. 면역 팔십팔 골드 X 티니핑 홈쇼핑 히트 상품인 면역 팔십팔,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다같이 챙길 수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면역세포 중 하나인 엔케이세포가 들어있습니다. 엔케이세포는 선천 면역과 획득 면역을 같이 작용합니다. 엔케이세포는 우리 몸에서 바이러스라든지 종양세포가 나타나면 구멍을 뚫고 수분 또는 염분을 주입해서 세포가 터져 죽게 해 결론적으로 몸에서 다양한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엔케이세포는 태어나면서 점점 늘다가 이십 대에 정점을 찍고 점점 줄어 육십 대에는 이십 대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팔십 대의 엔케이세포는 이십 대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엔케이세포 주요 성분인 폴리감마글루탐산 칼륨 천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폴리감마글루탐산 칼륨은 청국장균 배양 정제물입니다. 나토, 즉 청국장에서 폴리감마글루탐산 칼륨 천 밀리그램을 섭취하려면 하루 약 육, 칠 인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구십구 명의 한국인을 대상으로 대학병원에서 임상 실험 결과 폴리감마글루탐산 칼륨 천 밀리그램 팔 주 복용 후 엔케이세포 활성도 오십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건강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고 면역 팔십팔 골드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용 후기로는 감기에 자주 걸리는 아이 이것저것 찾아보다 우연히 보고 구매했어요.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라 유산균이고 영양제고 다 먹이기 힘든데 면역 팔십팔은 거부감 없이 잘 먹네요. 유일하게 맛있다고 한 제품이에요. 면역 팔십팔 입소문만 듣고 처음 육 개월치 사서 섭취해 보았는데 심심하면 걸리던 감기가 팔십팔 먹고 난 후에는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왔네요. 매번 감기 몸살로 고생했는데 너무 좋아서 팔 개월치 재주문해서 또 먹습니다. 면역력 때문에 다양한 질병이 나타나서 기능의학 공부한 의사 친구가 추천해줘서 구매합니다. 친구 본인이 먹고 효과 있는 것 같다고 해서 육 개월 장복해 보려고요. 단체 생활로 바이러스 공격에 쉽게 노출되는 어린이, 나이 들수록 몸속에 생겨나는 비정상 세포가 두려운 어른까지 온 가족용 면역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그냥 동시에 먹어.
가져가세요. 뜯어서 먹어봐. 먹, 먹고 맛을 평가해주세요.
음, 아빠 사과 맛이 날다.
정답! 꿀사과 맛.
어, 근데 맛있다. 음.
면역 팔팔 골드 강력 추천합니다.